세계 인물 교양 만화 who 시리즈 마오쩌둥. 자신의 생각을 당당히 주장한 소년. 강한 신념으로 혁명을 이끌다. 낡은 것을 없애고 모두가 잘 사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평생을 싸우다. 현대의 중국을 완성한 지도자. 혁명은 위대하다. 그러나 진정 중요한 것은 그 다음이다. 이후의 여정은 더욱 길고 고단하며 위대할 것이다. 중국이 현대사회로 넘어올 수 있도록 온몸으로 이끈 마오쩌둥. 많은 곡절을 겪으면서도 그 안에 중국의 무한한 잠재력을 발견한 마오쩌둥. 중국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인물이라는 점은 마오쩌둥이 13억 중국인에게 가장 의미 있는 인물로 꼽히는 이유입니다. who 시리즈 마오쩌둥.